안녕하세요. 한방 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주 원장입니다. 아유, 올해가 다 갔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이제 모든 의료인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 치료하겠지만 이분은 이제 수술 당시 부작용으로 심한 손상이 왔는데요. 허리 이제 요추에 협착증 수술을 했는데 실수로 의사가 이제 신경줄기, 협착증이 이제 신경을 꽉 조이고 있잖아요. 신경을 꽉 조이고 있는데 그 수술 중에 이 신경을 손상시킨 겁니다. 그 신경을 싸고 있는 이제 막이 있는데 그 경막이 손상이 돼서 그 구멍이 뚫리면서 거기서 척수액이 계속 흘러나오면서 그 척수액이 나오면서 그게 신경을 압박하는 바람에 이제 척수증이 생기고 마미증후군이 발생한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한번 사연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보면 이제 환자분은 이로 인해서 마비가 발생한 지 2달이나 된 시점에서 손상된 경막을 봉합하는 수술을 그때서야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마비가 2달 동안 계속 진행이 되고 계속 있었던 상태셨는데, 이제 수술이 좀 이제 그 수술한 병원에서는 이제 수술을 안 해주려고 그러고 다른 병원을 가서 진단받고 뭐 이렇게 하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좀 수술한 병원에서 조금 책임감 없이 행동한 게 아닌가 싶은 게 좀 아쉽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병원에서 경막이 손상돼서 거기서 척수액이 흐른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거기서 이제 봉합하는 수술을 마비가 된 지 2달 만에야 받으셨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병원에서도 수술 후유증이 많이 남을 수 있다라는 이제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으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 수술을 하기 전 모습이었나 그러실 거고요. 이 환자분은 이제 현대 한의학에서 이제 마비 치료가 의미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2달 뒤에 수술을 늦게 하셨지만 수술하고 나서는, 그러니까 경막을 봉합한 수술을 하고 나서는 얼마 되지 않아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제 환자분은 휠체어를 타고 오긴 하셨는데 왼쪽 다리로만 운동마비와 감각마비가 있었고 오른쪽은 괜찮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마미증후군이 좀 있어서, 그러니까 이것도 심하진 않아서 이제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또는 잔뇨감이 심하고 또 자주 보게 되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리 쪽은 감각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으셔서 이제 일상생활이 안 돼서 이제 휠체어를 타고 오신 거고요.
마비 후 2개월 동안 이제 경막의 손상이라는 걸 진단을 잘 못 받았고 적절한 치료도 당시에 못 받아서, 마비라는 거는 생겼을 때 몇 시간, 하루 이틀 내로 빨리 수술을 해야 예후가 좋은데 2달이나 지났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지만 완전 마비 상태는 아니었다는 거는 좀 대단히 희망적인 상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2달 동안 막 천국과 지옥을 오가면서, 아니 지옥을 경험하면서 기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 바람에 입맛도 없어지면서 몸무게도 10kg나 빠지는 등 허약 증상이 좀 심했습니다. 이렇게 심신이 다 지쳐서 허약한 상태에서는 수술을 아무리 잘해도 자연회복이 잘 안됩니다. 우리가 몸이 지치면 어떤 병도 생기는데 이런 큰 마비가 있는 상태에서는 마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자연회복력 자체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한의학이 좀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이제 과학적으로 입증된 한약 중에 신경기능 회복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밝혀진 약들을 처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몸 심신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환자분은 태음인이셨는데 태음인에 맞는 보약을 함께 듬뿍 넣어드렸습니다. 기력이 생겨야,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기력이 있어야 잘 나으니까요. 그리고 이분은 또 이제 나이가 있으셔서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이제 신경통약도 드시고 또 만성 소화불량으로 이제 소화제도 복용하시고 이러셔가지고 한약은 좀 한 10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도록 했고, 병원에서는 당연스럽게 이제 한약 복용하도록 하되 이제 드시는 약이 여러 가지 많으셔서 독한 약도 드시고 계셨기 때문에 피검사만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보자 라고 해서 흔쾌히 한약 복용을 허락했다고 합니다. 이 의사분은 배운 의사분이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2개월 뒤에 환자분이 지팡이를 짚고 아주 건강하게 내원을 하셨습니다. 한약을 복용하면서 기운도 생기고 다리 힘도 부쩍부쩍 생기면서 휠체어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일상생활도 하기 시작하셨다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진맥 해보니까 내원 당시와 다르게 맥도, 진맥을 처음에도 내원하셨기 때문에 맥을 잡았을 때 힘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기록을 해놨었는데 힘이 팡팡팡 태음인의 고유의 맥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제 맥도 볼 필요 없이 오셨을 때 표정 보면 얼마나 기쁘고 힘이 나는지 딱 느껴졌습니다. 입맛도 돌아오고 잠도 잘 자고 해서 체중도 근력도 좋아졌다고 아주 적극적으로 운동하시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전도 상에서도 이제 그 병원에서 회복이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다고 주치의도 지속적으로 이제 한약 계속 복용하라고 하셨던 모양입니다. 피검사상에서도 괜찮았고요. 그래서 다행히 이게 한방적인 치료를 병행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게 참 좋은데 많은 분들이 편견을 가지고 있고 또는 악의적인 말을 하면서 폄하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안타깝지만 뭐 세상에 100명 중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3명은 늘 있다고 하는 것처럼 한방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 만큼 또 싫어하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한방적인 치료를 믿고 그리고 신뢰하는 분들이 있다면 열심히 치료할 겁니다. 뭐 믿지 못하는 분들 어쩔 수 없죠. <laughs> 네, 하여튼 잘 치료가 돼서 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그리고 한의학 박사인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이었습니다.